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에볼라, 사스, 코로나 주기적으로 오 년씩 왔죠? 그러니까 이게 오 년 안에 반드시 다시 옵니다. 그래서 어, 그것은 첫 번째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고요. 두 번째는 코로나 터지기 전에 한 사 년 전, 오 년 전에 빌 게이츠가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 제삼 차 대전은 바로 무엇으로 온다? 그렇죠. 예, 이 바이러스로 온다. 이렇게 나왔거든요. 벌써 중국에서 지금 폐렴 때문에 지금 심각해서 이제, 에, 소아들이 병원이 꽉꽉 차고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게 기후변화가 많이 일어나면 어쩔 수 없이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. 지금 유럽에 엄청난 폭설이 오고 아프리카에는 폭설이 와서 이제 이게 네 배 이상의 비정상적인 폭설이 왔다잖아요. 그래서 공항이 마비되고 그렇게 되는데, 어, 이게 지금 엘니뇨와 엘니뇨의 이 엘라뇨, 엘니뇨의 현상들이 이런 것들이 지금 양쪽에서 균형이 안 맞기 때문에 이게 이제 지구 자체가 아파요. 아프면 이제 지구가 아프면 당연히 열이 나고 힘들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후현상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이제 이것들이 어쩔 수 없는 현상이고, 또 기후 때문에 제가 뭐 종말이 온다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, 저는 기후뿐만 아니라 아, 우리나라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바라봐야 되는 것은 어떻게 이런 영원구원 일을 더 할 것인가, 그리고 저희 선교회 차원에서 어떻게 이것을 더 앞으로 나아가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이제 얘기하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모든 저희와 함께하는 공동체, 그리고 앞으로 이걸 볼 모든 분들은 어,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일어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티에프팀을 만들어야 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바이러스나 또, 또 이 기근이 있기도 하지만, 어, 또한 역시 에이아이 시대에 어, 이, 이 테크놀로지가 발달하면서 사회가 그쪽으로 가기 때문에, 어, 이런 거를 통해서 또 정치적으로 이용하여서 충분히 이거를, 어, 그쪽으로, 에, 활성화시키기 위해 에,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다. 거의 저희도 같은 경우도 <clears throat> 먹잇감이 되어서 <clears throat> 참 힘들어서 이제 그걸 뚫고 나오면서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만약에 그런 일이 있을 때 이제 티에프팀을 활성화를 시킬 것이고, 어, 그것뿐만 아니라 또 사 차, 오 차 혁명을 위해서 이 우리 이 온라인, 아, 또 이, 아, 에이아이, 아, 또 이 기반된 미래의 먹거리 산업과 함께 맞춰서 저희가 지금 이것을 저희가 개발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음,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을 온라인, 아, 국제학교를 저희가 어, 학력 인증을 받아서 지금 다 쓰는 대로 예, 모든 대학이 다 해주고 있고, 온라인 팔백 개 대학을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미국에 가지 않아도 똑같이 될 수 있는 거, 그 온라인 신학대학교를 저희가 개발했습니다. 그래서 인도에서 정식 학위가 나오고 삼백 달러에 나오며, 예, 가르치는 거 미국하고 한국에서 가르칠 수 있는 박사 과정이나 박사학위를 하고 수 있는 그 온라인 방과후학교, 온라인 house church, 그 다음에 온라인 기술학교, 예, 뭐 핍박 있는 곳에는 house church를 갈 수 있도록, 예, 그 가정교회가 일어날 수 있다는 시스템을 저희가 지금 만들어 놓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위기는 항상 기회를 만들어내거든요. 그래서 코로나처럼 우리가 한 번 더 왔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각 지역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모든 것을 다 온라인으로 다시 돌아섭니다. 그러면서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을 다 해서 고비 캠프도 저희가 온라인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랜선 예배로 만들어서 예, 방문하면 되고요. 그래서 지금, 어, 전도대를 구축으로 해서 네, 여러분들 신청을 해서 네, 이 이천이십사 년에 지금 여러 단체들과 해서 약 삼백 개의 고비 캠프를 만들어내요. 어, 전국에 있는 여러분 공동체가 그것을 받아서 해야 되니까 여러분 이제 신청을 하시면 제가 디렉터를 통해서 이제 고비 캠프를 나가는 팀들을 이제 하시면 저희가 받아서 해줄 수 있도록 하게 하고, 그래서 약 삼백 개 이상 음, 나갈 수 있도록 하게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를 나중에 계속 하다 보면 아이들이 랜선으로 할 수 있고, 애들이 실력이 올라가니까 세그먼트를 아주 작게 해서 다섯 명, 여섯 명, 두 명, 세 명 이렇게 나눠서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나 이 에스엔에스를 강화를 시켜야 돼요. 그래서, 어, 에스비에스 유튜브를 강화시키고 블로그 작업을 이제 계속 여러분 하시면서 계속 올려놓으셔야 됩니다. 블로그를 자기 공동체를 계속 올려놓고, 그래야 이제 나중에 이제 에스엔에스가 딱 갔을 때, 아, 이거는 막혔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, 아, 그럼 여기가 지금 온라인을 해준다는구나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그런 것들을 이제 하셔야 되고, 한다살도 온라인 한다살, 예수복지에서 온라인 한다, 예수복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 오지 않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줌을 켜놓고 아이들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지는 거죠. 또한 역시, 에, 제가 이제, 아, 구월 달부터 이제 부모 대안학교를 이제 활성화를 시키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전국 다녀가면서 이제 에듀 콘서트를 막 들어가려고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음, 그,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지역에서 지금 계속 교사 교육을 필요할 뿐더러 부모 교육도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현장에서 사역을 하면서, 아, 지금 그 각 지역에 있는 공동체가, 육십 개 공동체가 지금 막 사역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만 사역하시면 안 되고 부모님들 모아놓고 여러분들이 부모 교육을 계속 강화를 시켜야 돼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다책부를 만들어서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부모를 만들어서 하면 되고, 그리고 우리가 전비오 알다시피 우리 전비오에서 새사역, 전리오 샘사역, 그래서 새 샘이 넘치는, 새로운 샘이 넘치는 생명사역을 우리가 이끌어내기로 해서, 그래서 전리호가 샘사역을 통해서 세상의 마켓플레이스를 점령을 하고 전리호로 전비호를 또 만들어줘서 우리가 정말 종횡 이론을 만들어 전비호가, 전리호가 마켓플레이스 샘사역을 하고 전리호가 새사역을 통해서 또 전리호를 만들어내서 전리호가 전비호가, 그래서 이, 이 종횡 이론의 스퀘어를 만들어서 이 확장성 있게끔 가도록 하기 위해 여러 가지 지금 작업들을 하고 있고, 또 아이들을 훈련을 시켜서 여러분도 정확하게 해야 되겠죠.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학교뿐만 아니라 전국에 이제 학원이 생길 것 같아요. 그래서 학원을 약 백 개 정도를 저희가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요. 이 백 개 정도 만들어서 이제 가는 곳에서 이 코로나 같은 것들이 또 터진다 해도 우리가 온라인으로 거기서 계속 찍어내기 때문에 에, 온라인으로 하는 그 시스템을 우리 전리호, 전비호가 계속 만들어줌으로 말미암아 이 작업들이 일어나서 전국에서 다시 이 시스템을 일으킬 수 있도록 하게 되어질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우리가 전체적으로 리니젠 이십 대까지, 인투젠 사십 대까지, 육십 대까지 우리가 전수하는 세대, 그리고 육십 넘어가서 올투젠 하나님 때까지, 하나님 우리, 우리가 안나라에 갈 때까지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을 우리가 그려가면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코로나 같은 것이 오 년 안에 다시 올지라도 여러분 그 패닉하지 마시고, 어, 그 자리에서 정확하게 여러분, 예, 이걸 만들어야 되고, 우리 전비호가 아이들 네 명 이상씩 낳아줌으로 말미암아 한국 땅에 이 에이아이로 기술과 인력이 대체되고 해외에서 영입되는 사람들이 있어서 대체되겠지만, 나중에 우리의 이 종족이, 어, 우리, 어, 이 우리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이 전리호 전비호의 이 종족이, 예, 투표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나라를, 에, 충분히 영향력 있게 만들고 정치, 경제, 미디어, 예술, 문화, 에, 종교, 또한 이제 마지막, 에, 마지막 정부까지 전체를 이제 다 봐서 정부 안에 우리가 국방도 들어가 있으니까요. 이 세븐 마운틴을 우리가 점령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, 에, 혹시나 여러분이 그런 것이 온다 할지라도 패닉하지 마시고 오 년 안에 오는 것들을 잘 준비해서 차근차근 준비했다가 여러분 쫙 펼치도록 시스템을 여러분 만들어 놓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유튜브 활동을 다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블로그 활동을 계속 올리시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 안에서 이 그 미디어 사역이 계속 일어나도록 여러분 연구하고 여러분 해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 딱 터졌다. 예, 국가에서 방역으로 통제가 된다. 그러면 이제 딱 그 자리에서 멈춰서서 집 안에서 혼자 있어도 모든 것이 연락, 연락돼서 이것을 패닉하지 않고 할 수 있도록 하고, 또 이 혜택을 또 더 많은 자들이 받아서 예, 각 교회들 또는 각 가정들, 아이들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면 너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